안녕하세요. 뜰안의 야생화입니다. 이 꽃은 미스김 라일락입니다. 은은한 향기가 코를 즐겁게 해주네요. 아름답고 향기나는 이 꽃들을 보면 나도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마음의 향기를 내뿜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향기 솔솔 풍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살다 보니 때로는 내려놓지 못한 여러가지 욕심으로 어그러진 말과 부담스러운 행동을 할 때가 참 많더라고요. 오늘 하루를 반성하면서 미스김 라일락부터 시작해서 꽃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이 미스김 라일락은 저희 집에 온 지 한 십오 년 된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멋있게 자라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며 은은한 향기를 내뿜고 있습니다. 이 꽃도 미스김 라일락인데요. 원래는 꽃대가 많이 오지는 않았네요. 라일락은 작년 봄에도 한번 소개했는데요. 한번 소개한 꽃들은 영상만 찍어 보겠습니다. 노지월동 가능합니다. 이 꽃은 허브 풍로초입니다. 잎은 단풍이 든 것처럼 물이 들어 이렇게 예쁘고요. 꽃은 매일 피고 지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
노지월동 가능합니다. 이 꽃은 분홍 리스본입니다. 꽃이 핀 지 한 달이 다 되었는데요. 이렇게 예쁘게 오래 피어 있습니다. 소품으로 작은 화분에 심어도 이렇게 예쁩니다. 이 꽃도 분홍 리스본입니다. 가지끝마다 동글동글 알사탕이 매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요거는 제가 만든 화분에 한번 심어 봤는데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삽목 가능하고요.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. 꽃이 지고 나면 좀 더 큰 집으로 옮겨서 목질화 시켜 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얼마 비싸지 않고요. 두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. 청매화 붓꽃인데요. 올해는 이렇게 풍성해져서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웠습니다. 정말 예쁩니다. 감사합니다.